사실은. 그러면 지금 가격은 어쩌면 그냥 거저먹는 가격일 수 있도록, 뭐가 문제냐? 시간의 문제일 뿐이죠. 이거는 실질적으로 시간의 문제일 뿐이지 아무런 문제가 없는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APR 육만 구천육백 원까지 올라갔었는데요. 계속 말씀을 드렸던 대표적인 종목이잖아요. 가장 큰 단점은 딱 한 가지, 아이피오 당시에 가격이 좀 비싸게 했었다. 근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회사가 너무 좋은데, 실질적으로 너무 좋아지고 있는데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오늘 장중에 육만 구천육백 원 왔는데요. 육만 구천 원부터 칠만 천 원까지가 좀 어려운 가격입니다. 이 가격에서 지금처럼 붙었다 밀렸다 붙었다 밀렸다 하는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길면 길수록 좋습니다. 물론 우리 매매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짧게 빨리빨리 움직여주는 게 좋겠죠. 오늘 사자마자 막 올라가고 이러면 좋은데, 그러면 빨리 단발로 끝날 가능성이 있고, 중요한 가격대에서 시간을 최대한 좀 끌어주면서 천천히 거래도 좀 탄탄하게 움직여주고 진행되면 굉장히 롱런하게 되고, 이 뭐 APR 같은 경우는 회사 내용으로도 나무랄 데가 없잖아요. 이천오백억이었던 게 천구백억, 오천이백억, 칠천이백억. 자, 그럼 이게 마진이 작은 회사냐? 마진이 작은 회사면 이렇게 될 수도 있죠. 그런데 마진이 작은 회사가 아닙니다. 웬만한 어떤 회사보다 영업이익률이 양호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 그런 회사인 거죠. 이거 굉장히 대단한 거죠. 그럼 알오이는 얼마 나오느냐? 알오이가 삼십삼이 나오겠다. 이런 회사가 있나요? 이런 회사가 없습니다.